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부동산경매꾼 부경꾼 박진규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좀 뭔가 달라진 게 없나요? 오늘은 좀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은 지가 지금 한 두 달 조금 지난 것 같아요. 두세 달 된 것 같은데 영상을 안 찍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느냐? 살짝 번아웃이 왔어요. 근데 이 번아웃이 교묘한 시기에 왔습니다. 이제 남들이 저를 볼 때마다 그래요. 부경꾼님 왜 영상을 안 찍으십니까? 부동산 하락기에 많이 힘드세요? 그러는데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부동산 하락기여서 힘든 게 아니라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럼 또 뭐 건강이 안 좋으셨어요? 뭐 이런 얘기 하실 텐데 그런 번아웃이 아니고요. 살을 태우고 있었습니다. 살을 태우고 있었어. 제가 세 달 전쯤에 유튜브 댓글을 보다가 살짝 충격을 받았어요. 조금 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영상 속에 비친 제 모습을 보면서 살이 너무 찐 거예요. 제가 제 관리를 못해서 살이 너무 찌는 모습을 보고 그때 결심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 유튜브 피디님께 말씀드렸죠. 십 킬로그램를 빼기 전까지 영상을 찍지 않겠다. 제가 살짝 삼십이만 구독자가 되다 보니까 아, 그렇구나. 이제 저는 혼자의 몸이 아니구나. 어, 이건 이제 내가 해야 되는 나의 숙명과 같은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를 반면교사 삼아서 여러분들이 이런 불경기에, 부동산 불경기에는 어떻게 헤쳐나가야 된다. 아니죠. 좀 더 정확히 이야기한다면 부경꾼은 불경기가 없었어요. 왜 없었는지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께 이걸 벤치마킹 하셔라 라고 정확한 정보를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제가 오늘 왜 서서 진행을 하느냐? 날씬해졌잖아요. 제 의지상 십 점 영을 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오늘 오전에 십 점 영을 보고 제가 우와! 쾌재를 불렀습니다. 어쨌든 저는 십 점 영을 빼고 여러분 앞에 당당히 섰기 때문에 이 실행력으로 여러분들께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부경꾼도 십 킬로그램 뺐잖아요. 단기간에. 우선은 저는 제 입으로 내뱉은 말을 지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똑같이 당당하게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불경기 시대에 어떻게 투자하느냐? 투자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바라봐야 되느냐? 삼 년 전, 사 년 전에 지산이 호황기일 때 제 채널에서 지산 사라 그랬나요? 저는 그런 얘기 안 해요. 아파트 호황기일 때 아파트 투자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나요? 저는 그렇게 이야기 안 하잖아요. 고차원 경매는 개인의 역량에 맞는 개인의 투자 수익 구조다. 개인이 투자할 수 있는 투자 수익 구조를 찾으면 부동산의 호황기, 불황기가 없다. 그리고 이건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는 투기가 아닌 투자가 될 수 있다. 나만의 투자 수익 구조를 찾아야 된다가 부동산 경매꾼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되는 단 하나의 이유다. 그 목적이 거기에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가벼운 몸으로 여러분들께 많은 사례를 또 보여드리고 제이의 도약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직접 방문을 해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여드리고 전산까지 실제 보시면서 이익이 얼마나 나고 부동산 가치가 어떻게 변했을지 눈으로 한번 보시고 저는 왜 이렇게 했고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한번 하시죠.
자, 오늘은 제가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불난 마트를 코시대에 낙찰받아서 그때 시대에 맞게 저는 오른편에 보이는 공간을 두끼 떡볶이, 왼쪽에 보이는 공간을 공유 주방으로 활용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코시대가 끝나고 배달 사업이 사양 사업으로 되면서 빠르게 대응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왼쪽에 보이는 공간을 한정식집으로 바꿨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성공을 거뒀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들이 보면은 굉장히 만족한 사업을 했다고 생각하겠죠. 그런데 저는 이 가운데 또 다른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무엇이냐? 이쪽 사업이 이쪽 사업보다 효율이 더 좋으니까 이 사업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걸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 걸 다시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장사적인 측면에서만 본다면 영업이익적으로는 두 부분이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양쪽 다 수익이 나는 모델이에요. 자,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최대 효율을 찾고 싶습니다. 이게 사업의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 두 개를 하나로 합쳐서 가장 인원적인 효율과 부동산적인 효율을 찾고 싶은 거죠. 자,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일반적인 사업가분들은 어떻게 판단하시냐? 시설비를 들였는데 이 시설을 없애고 새로운 시설을 하는 건 기존에 투자된 비용이 매몰되기 때문에 너무나 감수해야 될 부분이 많다, 손해가 많다라고 판단하시는 거죠. 자, 그런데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부동산 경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죠. 자, 부동산 경매는 부동산의 가치를 높이는 데 그 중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런 과감한 선택이 부동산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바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투자되는 시설비가 부동산의 가치 자체를 바꾼다는 점, 즉 소액으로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점에서 투자 가치가 있다. 그 부분을 한 번 더 판단한다면 다르게 볼 수 있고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